팀장님 오늘은 텀블러네요?
아, 네, 텀블러요. 제가 부총리님 고고챌린지 보고 저도 용기로 한번 용기 내봤어요.
부총리님 이 영상을 좋아하십니다.
샵 류준열 보고 있나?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김영임입니다. 지난 5월 31일 OECD 경제전망이 발표됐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3.8%로 지난 3월 예상치보다 0.5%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세계 성장률 전망치가 0.2%포인트, G20이 0.1%포인트 높아진 것과 비교하면 우리나라 성장률 전망이 대폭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OECD는 우리나라가 확장적 거시정책과 거리두기 완화에 따른 소비 개선, 한국판 뉴딜 등 투자 증가, 비대면 수요 확대에 따른 수출 호조 등으로 성장세를 보인다고 진단했는데요. 코로나19 충격으로부터의 회복 수준을 보여주는 20년에서 21년 평균 성장률은 1.5%로 G20 선진국 중 2위 수준입니다. 온 국민의 빠른 백신 접종과 견고한 경제정책 추진으로 위험 요인들을 잘 관리해서 이대로 쭉 우상향, 빠르고 강한 경제 회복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5월 27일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당정청이 함께한 2021년 국가재정전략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완전한 경제회복, 든든한 국가재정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회의에선 내년 예산 편성 방향과 올해부터 2025년까지 중기재정 운용 방향이 논의됐습니다.
확장 재정을 요구하는 의견과 재정 건전성을 중시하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지만 적어도 내년까지는 경기의 확실한 반등과 코로나 격차 해소를 위해 확장 재정 기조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발제를 통해 지난 4년간의 국정 운영 성과를 평가하고 앞으로 중점 추진해야 할 과제를 점검했습니다. 또한 빠르고 강한 경제 회복과 선도 국가로의 도약을 위해 재정의 적극적 역할과 중장기 재정의 지속 가능성이 유지될 수 있도록 중기 재정 운용 방향 수립을 강조했습니다. 부처는 전략회의 내용 등을 고려해 5월 말까지 기재부에 내년도 예산안을 요구하고 6월부터 본격적인 편성 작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부처와 기재부 모두 힘내세요. 5월 소비자 물가 동향을 점검 평가하고 앞으로의 대응 방향을 논의하는 제14차 물가관계차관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5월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6% 올랐는데요. 물가 상승의 주 원인은 농축수산물과 석유류로 전체 물가 상승률의 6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축수산물의 물가는 작황 부진과 조류 인플루엔자의 영향으로 12.1%가 올랐고 석유류 가격도 국제유가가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면서 증가율이 확대되었습니다. 물가관계 차관회의 참석자들은 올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수확기 도래와 유가 안정 등의 요인으로 물가 여건이 개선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또한 연간 물가 상승률도 국제기구와 주요 기관이 예상한 바와 같이 관리 목표치인 2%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정부는 물가에 대한 국민의 불안함을 조기에 차단하고 선제적으로 물가를 관리하기 위해 먼저 6월 계란 수입 물량을 5천만 개 이상으로 늘리고 긴급 할당 관세 지원 조치를 6월 말에서 연말까지 연장키로 했습니다. 국제 원자재가 변동에 대비해 조달청 비철금속 할인 방출을 4개월 연속 실시하고 원자재 구매를 위한 긴급 경영 안정지원금은 매출액 10% 감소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도 융자를 허용하는 등 금융지원을 강화할 것입니다. 전기, 가스 요금 등 공공요금은 전반적 물가 상황에 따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소비자 부담 완화를 위해 6월 말 대규모 세일 행사인 2021년 대한민국 동행 세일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르고 강한 경제 회복의 온기가 대한민국 구석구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물가는 잡고 경기는 올리고 반가운 경제 소식으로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